우리 물건 받으러 왔습니다. 우리 물건 주세요. 우리 택배 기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동부이촌 대리점의 김태형입니다.
문제인데
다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동부이촌 대리점이 폐점된 지 일주일 만에 지금 출근하지 말라고 지금 입구에서 막고 있습니다. 우리가 폐점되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은, 우리가 계약을 해지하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얘기합니까? 3개월 동안 일을 하라고 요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일주일 만에 출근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당장에 저는 이번에 출산한 아이가 있고 생계가 휘청거립니다. CJ대한통운의 물건을 전담에서 받아왔고 CJ대한통운의 전부가 박힌 차량을 몰았고 CJ대한통운이 주는 물건을 고객들에게 배송을 해왔습니다. 배송하면서 생계라는 문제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출근하지 말라는 것은 지난 며칠 동안 진행해왔던 12시 하차 종료 택배기사들이 인간다운 삶을 살고자 더 이상 내일의 부품이 아니라 인간이다. 12시 하차 종료하겠다. 이것에 대한 탄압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요구합니다. 우리 직영을 투입할 것이 아니라 일을 하고자 하는 이렇게 의지가 있는 멀쩡한 우리 기사들을 써달라고 요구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지난 국회 토론회에서 의견을 위했던 국회의원과 그리고 시민사회단체가 저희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싸워서 반드시 현장으로 돌아와서 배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지해 주시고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려달라고요! 아, 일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될 거 아니지. 어디 가서도 일을 못하게 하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나 보광동 대리점 때 보광동에 나와달라고. 다른 데 갈 수 있는데 다른 데 못 가게 해놓고 이제 와서 하루아침에 서류 한 장 갖고 와가지고 너 그만둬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말이 되냐고. 보광동 대리점 사라질 때 나 그분 나도 그만두는 게 되는 거냐. 그렇게 그럴 때는 아, 그래도 임시적으로 잘할 수 있게 할 수 있게 해주겠다. 자리 만들어 주겠다. 사장 지점장님 어디 있어? 지점장님 나한테 그랬다고.
이제 와서 이게 말이 되냐고. 보험동에서 6개월 계속 개고생 시켜놓고 이제 좀 할만하니까 갑자기 그만두라고 하는 거야. 아무 이유도 없이 일을 잘했는데. 아,
지금도 저기는 우리 물건에 우리 이름이 그대로 써있잖아. 우리는 어제까지 배송을 했다고.
왜 갑자기 하루아침에
여기는 우리 소중한 일터라고 생각을 해. 뭘 때려 부실 거야, 우리가. 우리가 배송한 고객들 물건이라고 생각을 해.